제가 한 봉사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봉사인 산책로 청소 봉사와 교회 발열체크 도움, 마지막으로 저에게 봉사란 무엇인지 소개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봉사는 산책로 청소였고 봉사 기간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일이었습니다. 봉사 장소는 산-, 산책로였고 참여 인원은 엄마, 언니, 저 이렇게 세 명이었습니다. 다음 보시는 사진이 거미줄이 많이 쳐져 있는 산책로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봉사를 하면서, 어, 깨끗해져가는 산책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한 이 봉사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전 이 봉사가 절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평소 다른 사람들과 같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며 이 길을 지나쳐 다녔습니다. 하지만 봉사를 할 때 그 누구도 제가 한지 알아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지만 이 길을 걸어다니는 수많은 사람들 중 한 사람이라도 편안함과 쾌적함을 느꼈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 하나로 시작했습니다. 하는 도중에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다 보니 매우 간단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 한 뒤 산책로를 다니면서 조금이라도 생각하면 할 수 있었던 사소한 행동을 왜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종종 시간이 된다면 거미줄 치우기뿐만 아니라 산책로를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봉사는 교회 발열체크 도움입니다. 봉사 기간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오일이었고 봉사 장소는 교회, 참여 인원은 언니와 저 이렇게 두 명이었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봉사를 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방역이 중요한 시기인 만큼 교회 앞에서 발열 체크를 한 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저와 언니도 발열 체크를 해주시는 분에게 받기만 했었습니다. 하지만 받다 보니 문득 내가 만약 발열 체크를 직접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접 발열 체크를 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몰려오실 때는 힘들었지만 수고했다, 고맙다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봉사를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봉사를 하기 전에 누구나 귀찮다는 마음이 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잠시 그 마음을 접어두고 행동으로 옮긴다면 어떨까요? 거-, 꼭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일 하나라도 진심을 다해 행동으로 옮겨 실천했을 때 그 실천의 결과가 누군가를 위한 선행이었다면 전 그 자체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최고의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봉사란 무엇인지 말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봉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에게 봉사란 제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 무언가를 얻기 위해 하는 행동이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행동, 그 자체가 봉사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언제든지 봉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봉사란 부담감 때문에 무조건 거창한 일을 해야 하는 것도, 멀리서 찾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행동으로 옮겨 실천하는 것, 그것이 봉사입니다. 앞으로 봉사를 생활화하며 봉사가 지어주는 기쁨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지리산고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봉사활동을 발표할 일 학년 박소은입니다. 먼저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아빠와 함께 했던 봉사활동을 소개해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봉사활동을 진행하면서 저와 아빠가 느꼈던 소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에게 봉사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거고, 네 번째로는 봉사의 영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했던 봉사활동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칠일 등산을 가신다는 아빠와 함께 저는 저희 집 근처 뒷산인 수리산의 등산로와 철쭉동산의 산책로에 버려진 쓰레기를 줍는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철쭉동산에 있는 흔들그네 주변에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버려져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각종 간식 쓰레기와 비닐봉지 등 쓰레기의 종류 또한 다양, 다양했습니다. 그리고 어, 아빠도 이 쓰레기를 차마 두고 갈 수가 없어 배낭에, 아빠 등산 배낭에 있던 비닐봉지를 활용하여 쓰레기 봉투를 만들어 쓰레기들을 주워 담기 시작했었습니다. 아빠는 수리산을 등산하면서 등산로에 떨어진 담배꽁초와 간식 쓰레기들을 주워 담는 봉사도 하셨습니다. 저와 아빠가 주운 쓰레기 중 간식 쓰레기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 가장 많았던 것은 담배꽁초 쓰레기였습니다. 아무래도 간식 크기, 간식 쓰레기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버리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 봤습니다. 쓰레기를 사-, 등산로나 산책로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라는 문구를 담은 팻말을 설치하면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잘한 쓰레기를 아무 생각 없이 버리고 가는 사람들의 태도에 매우 화가 났지만 앞, 저와 아빠의 행동으로 인해 깨끗해지는 등산로와 산책로를 보니 온몸이 뿌듯함으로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봉사활동을 아빠와 함께함으로써 같이 시간을 보내, 보내면서 아빠와 함께 봉사활동을 하니 그동안 학교에 있어서 나누지 못했던 저의 고민들과 이야기, 일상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매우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아빠는 이런 활동들을 딸 덕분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오랜만에 같이 걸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쓰레기도 주우면서 평소 자신이 다니는 길이 깨끗해지는 것을 보니 보람차다고 느끼셨, 보람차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아, 이제 제가 생각하는 봉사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봉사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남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아빠와 저와 함께한 산책로와 등산로 쓰레기 줍기처럼 그 길을 산책하시는 주민분들과 등산객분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고 깨끗한 환경에서 쓰레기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는 일 없이 더 좋은 산책과 등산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봉사는 남을 위해 헌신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봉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것에 대하여 주의하고 만약 쓰레기가 버려져 있다면 저와 아빠처럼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닌 남을 위해 쓰레기를 주운 다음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는 모두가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부모님과 함께하는 봉사활동에 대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제가 봉사를 어, 네 번 해서 총 저번에 학교 오기 전 한 헌혈까지 포함하면 다섯 번 정도 되는데 어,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는 어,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작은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 크게 넓히는 것, 그러니까 뭐 쓰레기를 줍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 전 세계의 어려운 어, 어려운 지구촌 이웃들에게 손길을 대주는 것까지 크게 키울 수 있는 것이 봉사의 어, 중요한 핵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뭐든 작은 것도 상관없으니까 꾸준히 하는 것이 그 봉사가 종류가 어떻게 됐든 간에 어떻든 간에 그 봉사의 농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번에 헌혈을 하면서도 저의 가치를 좀 더 새롭게 깨달았던 점은 또 제가 평소에 뭔가 되게 무기력하게 살아왔던 점도 있는데, 그러면서 어, 저의 가치를 좀 찾지 못하고 있을 때 이 헌혈을 하면서 저의 피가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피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쓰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그냥 뿌듯함을 넘어서 그냥 저의 가치를 다시 찾았다라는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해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봉사를 마치겠습니다.